형 투핏 안 하잖아요.
지구가 지구가 더 싼 거 아니야?
네, 계속해서 여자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사 학년 계주
어디서 그렇게 잘 찾아오는지.
원화가 달러가 올라가지고.
결승 진행하겠습니다. 참가팀을 소개하겠습니다. 일 레인 장안초등학교, 이 레인
관세도 나가고.
아씨. 아, 눈뽕 진짜.
문원초등학교, 삼 레인 현산초등학교, 사 레인 와동초등학교, 팔 레인 반석초등학교.
아우 씨.
유자는 뭐 확실히 그거 시원하게 저거 내가 맞히는데 유니폼집에다가 하면은 똑같이 똑같이 카피해 주는 거야.
똑같이 카피하는데 많이 떨어져.
저 무늬까지요?
어. 어. 어.
우와.
어. 저번에 뭐 얼마 떴었지?
어, 부곡중이 거의 한 채 됐네.
이 센티미터 늘렸네?
잘 나가는 팀이야.
알았어. 그 너무 착지 너무 손해봐.
여수시청 누가 됐대요? 형은?
몰라.
와, 빠르다, 쟤. 문원초.
용담초등학교 아니야?
네?
얘 다 육 학년이야?
아니, 오 학년 한 팀 있어요.
오 학년 한 팀이 지금 일 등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닐걸, 삼 레인이라 그랬는데.
아닌데? 삼 레인이잖아.
저 분홍색이면 벌써 딱 봐도 삼이 아닌데.
삼이잖아.
삼인데?
문원초 이 레인인데 딱 봐도 이 같은데.
아, 그래?
<laughs>
삼 레인이 꼴등이네.
그럼 내가 편하게 성적이
이 잡을 것 같기도. 이, 사, 팔, 일, 삼.
팔, 일.
남자중학교는 학년별 아니지? 너 고기는 안 먹었어.
네?
고기는 왜 안 먹어?
어, 그릇만 먹었는데? 국수만? 그것도 또, 아니, 그 안에 고기가 있길래 그거 말씀하신 줄 알았대요.
아, 고기 안 먹었어? 아, 뭔 소리야. 진짜 너 왜 그러냐.
고기 이거 얼마나 맛있는 데인데.
아니, 있는 사실을 몰랐다니까요.
이, 사.
아,
고기가 이게 고기 엄청 맛있는 데인데. 너 근데 먹었잖아.
알죠?
어. 이사팔일삼이야?
이사팔일사.
이사팔일삼?
네. 이거 김치인가 그럼? 젓갈인가?
젓가락 없어? 버렸어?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육수는 안 넣어서 먹었어? 아, 너 왜 그러냐?
바빠가지고.
아, 아 너무 힘들다. 아, 씨, 케미스 갔다 와갖고.
안 가길 잘했어. <laughs>
아, 대로한테 가서 링겔한테 맞아야겠다.
가서 뭐라고 해야 돼? 나 우루사 하나 해달라 그래.
아니, 우루사도 해달라고 그러고 링겔한테 가달라 그래.
네. 아니, 가깝거든요, 병원이. 광주에도 있잖아요.
어.
저희 집 바로 앞이에요. <laughs>
어, 링겔 한 대 맞고 저 우루사도 하나 해달라 그래.
음.
음. 으, 어우.
왜 안 없어, 삼이? 그냥 타자.
네, 계속해서 남자중학교 사백 미터 계주 결승 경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참가팀을 소개하겠습니다. 일 레인 서부중학교, 이 레인 백현중학교, 삼 레인 수성중학교, 사 레인 덕계중학교, 오 레인 문산중학교, 육 레인 용인중학교, 칠 레인 부천부곡중학교, 팔 레인 회룡중학교.
어. 하나 더 나와야 돼.
아니, 또 지랄.
와, 역시 박진감 있다, 애들이. 부곡중법.
어허.
아, 어.
지금 파울이야? 아, 허리. 삼, 이, 오. 아직 하나 남았어. 삼, 이,
일 레인 파울.
일도 파울이에요?
어.
일, 일이랑, 일, 일이랑 또 어디 파울이야?
근데 삼십, 그, 보면은 부곡중이 파울은 아니지 않아요? 선이 넘진 않지 않았어요? 떨어뜨렸지?
음, 떨어지기만 했어.
그죠? 떨어지기만 했죠.
떨어지고 누가 잡았어? 뒤에 있는 애가 잡았어?
떨어지고 그것까진 못 봤어요.
아니면
옆- 옆에 레인에서 다 줬어 그냥.
아, 그럼 파울이지. 그러면 파울이지. 너무 친절하다.
삼, 이, 오.
그럼 걔가
일 레인하고 일 칠이
삼, 이, 오.
오, 아, 열심히 뛰었어.
파울이죠, 그럼?
잘 뛰었어.
삼, 이, 오, 팔.
어, 씨.
팔, 사.
아, 진영이가 타야 되는데.
팔, 사, 육.
아.
삼, 이, 팔, 사,
삼, 이, 오. 어, 팔, 사, 오.
일 칠 파울?
칠,
오, 육. 어.
일이랑 또 어, 어디가 저거라 그러지 않았어요?
칠, 칠은 근데, 어, 맨 마지막이야.
칠이 맨 마지막이더라고.
원래는 안에서 쏘는 거야.
네, 파울.
그리고 또 파울.
근데 칠하고
네.
일하고 칠하고 파울이요?
안에가 더 잘 보이는데.
일, 이는 어디서 파울한 거야?
뭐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사, 사구에서 잡은 것
그치.
일단 기다려보죠.
같은데?
어.
막구에서?
일단 들어온 거, 들어온 거는.
아, 아, 그건 모르겠네. 아직 아- 우리가 안 끝나서. 네 시 사십 분이면 끝나거든?
어떻게?
어, 그러고 다시 통화하자.
어떻게?
아니, 칠 레인 어떻게?
어?
디엔에프?
디큐, 디큐.
D, 디큐?
네, 여보세요?
디큐?
네. 네? 네.
칠 레인 디큐.
디큐야, 디큐, 디큐.
아니요, 얘기 안 했어요.
디큐.
어디, 어디요?
칠 레인 디큐.
일은요?
네, 아, 저요.
일 레인, 일 레인 저기서 파울 했잖아.
아, 네, 네.
실내는 파울이야?
예.
일도 있대요.
네.
일도 있대요.
여기서 할게요. 밑에서.
아, 네.
요, 요 밑에서 바꿀 수 있으니까.
음.
아, 네. 네.
황춘복 선생님, 일일칠 뭐예요? 일일칠 디큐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제가 다음, 저기, 다음 주에 학교 가서 한번 알아볼게요. 네.
일 레인은 do not finish고요.
아, 디엔에프?
왜 뒤에는?
그 다음은 신청입니다. 신청. 디큐.
디큐가 없어.
디, 아, 여기서 할 수 있어요.
한다?
네. 일 위 꼬리는 아예 안 했다고?
길레인 꼬리를 안 했어요.
꼬리를 안 했으면 디엔에스.
아, 그래? 디엔에프.
아, 디엔에프.
응.
일 위, 칠 위, 일 위.
꼬리를 안 했네.
이거죠?
어. 디엔에프 맞아.
네, 됐네.
이야, 수성님 그래서 조용, 조용히 있었구나. 어?
언더랬어.
한번 경기는 연습해보자.
근데 삼 구 뛴 애가 중국 국적이어서 전국 대회를 못 뛰어.
아.
아까 팔백 뛴 애가 뛰어야 되는 되니까.
아.
그러니까 기록이 더 안 나올 수 있는 거지.
근데 저 국적이 없으면은 전국대회를 못 뛰어요? 소체랑 체전만 못 뛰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소, 저기 뭐야.
선수 등록이 안 되는 건가?
등록 자체가 안 되는 거야.
그지? 아.
그러니까 짜, 짜증나는 거지.
귀화시켜. 귀화시켜야죠.
그러니까 오 년 거주를 해야 돼.
아, 아직 오 년이 안 됐어요?
근데 오 년 됐는데 밖으로도 시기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치.
어.
시험도 봐야 되고.
그것 때문에 조금 짜증나지. 사십사 초 칠이면 잘 떴네.
갑자기 기분 좀 풀림.
갑자기
<laughs>
아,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문제 있어.
야, 살려가지고 나 얘기해.
진짜 나쁘지 않아요?
그럼 아까 지금 등위가 어떻게 된 거야, 그러면? 한번 봐보자.
저희 오.
나 거기 사 등 팀한테 얘기해야 되지.
아,
사 등 팀. 회롱이네. 아씨, 다행이네. 내 해, 내 해.
그럼 냅둬 그냥. 냅둬. <laughs>
내 해. 해, 내. 아니, 딴 팀이었으면 내가 전화해가지고 했을 텐데.
나머지 한 팀이 송내 중앙중이네.
아니, 덕계중이 사 등이었으면 무조건 올라가 있어야지. 또 정맹이 형 그런 데 안 챙겨가지고.
어, 아, 이럴 땐 또 도와주네. 정우 형.
야, 씨, 야, 너무 더우니까, 씨, 배에 땀 차는 것 같아.
그지? 아, 그만 좀 피라고.
회장님 왔네.
어, 형.
네, 관중 여러분, 지금 운동장에는
아, 홍매, 홍매, 홍매.
홍매가 누구야?
경기도 육상연맹 전재범 회장님께서 심판들을 격려하고 계십니다.
형. 형, 저기가 대박이에요.
많은 격려의 부탁,
홍매가 뭐야?
홍매, 홍매.
박수 부탁드립니다.
김홍매. 여자.
걔 누군데요?
저거. 무슨 회사 하나 운영하고 있는데 대박이에요.
네, 올해 경기도 육상연맹을 맡으셔갖고 우리 육상 발전에 많은 공헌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저기가 저기가 김홍매라고 치면 나올걸?
누군데? 뭐 하는 분인데요?
그냥 뭐 사업해.
걔 유명한 분이에요?
야, 저거 맞나?
김홍매?
어, 저거 맞나?
이분?
어.
사랑의 열매? 공원 피니스.
네, 계속해서 여자중학교 사백 미터
저 아줌마야?
아줌마, 저 아줌마.
결승을 진행하겠습니다.
옷이
참가팀을 소개하겠습니다.
중국, 중국계 저거
이 레인 광동중학교, 삼 레인
연변?
내 연변 사람이야.
계남중학교, 오 레인 문산중학교, 육 레인 용인중학교, 팔 레인 덕계중학교.
오케이, 이제 안 뛴다. 오케이.
아, 선생님 죽이냐?
유튜브 녹화하냐고 물어봐요.
하지도 않았어. 없는데 뭘 해.
네, 참가팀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레인 광동중학교, 삼 레인 계남중학교, 오 레인 문산중학교, 육 레인 용인중학교, 팔 레인 덕계중학교.
아, 저기 나오라 그래. 형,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어, 기범쌤.
기범아, 카메라!
하나, 둘, 셋. 네. 야, 여자애들 사 등 하겠는데.
하나, 둘, 두 개 맞았네.
현재 삼 위.
아니야, 사위야, 지금. 사위야, 사위. 하나, 둘, 셋. 오케이, 가버려. 끝이야. 맞지?
이 이 등 들어가는 팀 어떻게 될지 모를 것 같은데? 들어왔나 제대로? 오, 육, 삼, 팔.
오, 육, 삼, 팔.
팔. 이거 하나. 없어?
디엔에프.
디엔에프 어디야?
광동.
몇 레인?
이였나요? 네.
아.
오육삼. 오육삼팔.
하나 나간 데가 어디예요?
광동중학교 이 레인.
이 레인?
음. 어, 야, 안 들어왔네.
네가 알아서 바꿔라.
하나 안 들어오지 않았어?
네, 이.
방송중학교.
네.
그 자리 좀 잡아, 이제.
이상호 사장님, 고정 보조 있나요?